왜? 뭐 난 이런 얘기하면 안 되냐?
아, 저 너무 좋은데요?
야, 난 뭐 악플러한테 악플 달면 안 되냐? 일단 뭐 회사도 SM이라서 때리고 맞는 거 둘 다 잘하거든요.
음. 아, 저는 드레나의
어디? 얼라 새끼네.
호드
연예인 게임 대표 이꼴 접니다.
겸손하진 않으시네요. 잠깐만요. 그러면 이렇게 시작을 해가지고 그냥 인사하고 하면 돼요.
<laughs> 아, 오글거려. 나 이런 거. 야, 나 이런 게 처음이야.
<laughs> 그러면 오글거리다고 하시면 돼요. 일단 여러분, 오늘 릴터뷰는 오랜만에 인터뷰인데요. 지금 어색해서 어쩔 줄 몰라 하시는.
네. 제가 생각보다 숫기가 없어요, 여러분.
네. 아, 네네.
쑥스럽네. 우리 릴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네.
네, 우주대스타 김희철입니다. 예, 이게 <laughs> 아, 너무 오글거린다.
네. 아, 우주 대스타 분을 제가 흔쾌히 나와주신다고 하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사실 이제 작년 초에 롤 하면서 연을 거의 끊었는데 그때 이제 너무 지옥 같은 경험이었죠.
네네. 네. 아, 네.
제 이제 원딜을 접게 만든 장본인.
편하게 페인으로 오신다고 하시길래 추리닝 입고 있었거든요.
네.
급하게 갈아입었어요, 추리닝에서.
제가 미우새 찍을 때도 메이크업을 안 하고 옷을 제 옷을 입거든요. 오늘 근데 우리 김희철 스텝이 오빠 안 된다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다.
일단은 질문을 <laughs> 구독자분들이랑 이제 팬분들까지 하고 이제 그냥 진짜 연예인에 대해서 궁금했던 점을 직접 물어볼 수 있는 기회라 많이 달아주셨는데요.
네. 네. 너무 따뜻하고 밝은 얘기만 하는 것보다는 전곡을 찌르고 이러는 대답들도 원하지 않을까 싶어서 시청자분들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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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즘 아이돌들과 세대 차이 느낀 적은 언젠가요?
정말 매우 느끼고, 이제 아이돌 학교에서 가르쳤던 제 제자가 백지연이라는 프로미스나인의 저랑 20살 차이가 납니다. 세대 차이를 굉장히 많이 느껴요. 그리고 사실 제가 음악을 많이 듣고 많이 알잖아요. 근데 요즘 음악들 <laughs> 너무 어려워요. 음원 사이트에 가입이 안 돼 있어서 최근에 이제 가입을 하려고 하는데 그것조차도 너무 어려워요.
네. 네.
요즘 뭐 통합 계정? 야, 뭘 그렇게 계정을 합치냐 자꾸. 저는 mp3를 아직도 써요. mp3 써요? 약간 소장 느낌이라 그래서 mp3를
어떤 기종이죠? 아이리버 이런 거 아니죠?
<laughs> 아이리버 예! 이런 거 알아요? 아는구나.
실제 성격이랑 방송 캐릭터로서의 성격은 갭이 어느 정도 있나요?
뭐 릴카 씨가 볼 땐 어떤 것 같아요?
비슷한 것 같은데. 물론 방송이 더 up돼 있긴 한데 더 게임 얘기는 할 때 똑같아요.
맞아.
네, 게임은 완전 똑같아요.
게임에 대해서는 방송할 때도 실제는 굉장히 똑같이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미운 우리 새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제 실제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메이크업도 안 하고 옷도 진짜 제 옷으로 입으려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처음 데뷔했을 때는 욕도 많이 먹고 편집도 많이 됐던 게, 그 당시 때는 제가 이런 식으로 방송하면 절대 방송이 안 됐던 시기였어요.
네네. 아, 옛날 아이돌에게 원한 이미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옛날에. 기억나는 편집당한 장면이 있으실까요?
너무 많았죠. 예를 들어 이제 슈퍼주니어 콘서트를 해요.
네.
그럼 멤버분들마다 한마디씩 부탁드려요. 우리 저희 콘서트 첫 콘서트 열심히 준비 꼭 와주셨으면 좋겠고요. 꼭 와서 재밌게 보시면 친구들이랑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제 근데 어린 나이여서 그런지 저 싫다는 사람한테 굳이 저 그런 사람 저 좋아해 주세요 이러지 않고 저 싫다는 사람한테 그냥 꺼져.
네.
날 싫어할 수도 있잖아요.
네.
인터뷰인가를 이런 식으로 했어요. 네, 콘서트 진짜 재밌게 준비했고 우리 팬 여러분들 즐겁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른 분들한테 와달라고. 뭐 매진 될 테니까 굳이 안 오셔도 되고요. 뭐 억지로 뭐 우리 콘서트 이렇게 했으니까 와주세요 이러고 싶지도 않아요.
아,
뭐 재밌게 보실 분들만 보시면 되지 굳이 당연히 편집. 뭐 옛날에 뭐 이런 경우가 진짜 많았어요.
그리고 이제 이어서 바로 늘 도라이, 노빠꾸 캐릭터 같은 이미지가 심어져 있으셔서 이로 인해 생기는 부담감이나 본 모습을 숨겨야 되는 고충이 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게 저의 역할인 거고, 내가 하는 드립이라든가 내가 하는 진행 방식 모두가 사랑해 줄 수 없어요.
네. 맞아요.
그들이 저를 욕하는 것도 당연히 그들의 권리이고, 저도 저런 생각을 했어요. 이제 보통 이제 샌드백 역할이라고 하죠. 탱커 역할.
네. 네네.
대표적으로 이제 강호동 형, 정준하 형이 넘버원 탱커잖아요. 근데 저도 맞는 거를 좋아해요.
게임 못한다고 한 반응 재밌어요.
환장하겠네. 야, 게임.
아, 이지 개 못함 진짜. 네.
야, 너 같은 유미가 있으니까 그러는 거야.
아니야, 이즈가 저 그 지겹다 지겹다.
내가 왜 너랑 할 땐 이지만 하는 줄 알아? 그건 서폿을 못 믿는다는 거야. <laughs> 이지를 한다는 거야. 여러분, 이거 팩트 폭력?
유미 이즈가 좋아서 아니거든.
그러니까 제가 일단 뭐 회사도 SM이라서 때리고 맞는 거 둘 다 잘하거든요.
음. 아, 참.
저도 예능 속에서 제 캐릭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근데 그 캐릭터를 보고 여러분들이 욕을 해주시고 또 좋아해 주시고 응원을 해주시고 비난을 해주시는 건 제가 그만큼 역할을 잘했다고 생각해요. 근데 거기다 대고 제가 그땐 이거는 이랬고 이건 이랬구라고 얘기를 해버리면 마치 제가 오징어 게임을 이렇게 집중해서 보고 누군가를 비난하고 누군가를 칭찬하고 있는데 그들이 나서서 스토리, 그러면 얼마나 재미가 없겠어요.
네. 그럼 몰입을 깨트리는 느낌.
그 예능 속에 있는 제 모습을 여러분들이 이제 씹고 까고 즐기는 거는 그건 여러분들 몫인 거예요. 그건 편하게.
아, 그건
롤이라고 비교를 하자면 우리도 캐릭터예요. 호동이 형은 진짜 누가 봐도 든든한 지탱해주는 문도나, 서장훈 형은
음. 아, 키가 아이번?
그리고 <laughs> 농구 아이번 있지 않냐? <laughs> 장훈이 형 같은 경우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서폿을 굉장히 잘해줘요.
네.
서폿 알리, 서폿 노티를 또 튼튼하니까.
누구도 날 막지 못해.
아니, 맞아요.
수근이 형 같은 경우는 진짜 그 형은 언제나 한결같고 전 라인을 다 풀어주는 정글이라고나 크면은 답 없는 정글, 뭐 에코, 경훈이 같은 경우는 한 방 한 방이 세요.
미드? 아, 정글이요?
미드, 르블랑, 뭐 조이.
미드, 아, 딱 이제 AP. 본인 원딜이다.
저는 뭔데?
계속 지속딜.
저는 이제 계속 계속 알지, 여러분 알죠?
Kiting, kiting, kiting.
저는 김영철 형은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존재감을 잊을 수는 있지만 없어서는 안 될 존재.
부른다.
감히 얘기하자면 전 미니언이라고 봅니다. 왜냐면 봐봐요. 왜냐면 상민이 형은 맨 뒷자리에서 늘 우리를 지켜봐주고 <laughs> 상점.
상점.
그 형 또 이게 이 계산이 또 확실하잖아요. 이상민이 형.
완전 이해가 쏙쏙 되네. 혹시 나중에 이렇게 연예계 은퇴하시고 하고 싶었던 일이 혹시 있으신지?
사실 연예인을 은퇴한다면 제가 이제 백종원 형님이랑 한참 다니고 그럴 때 백종원 형님께 너무 고마운 게 저는 조그만한 오뎅바, 조그만한 뭐 오마카세 그랬더니 백종원 형님한테 그냥 얘기만 던졌는데 야 그런 거 있으면 그럼 나한테 얘기를 해요.
네. 또 술 좋아하시. 네.
내가 그 레시피랑 그거를 짜가지고 그래 그래.
와, 대박.
너무 감동 먹어서 형님 너무 고마워요.
우와.
사랑해 백종원 그랬더니 씨불놈. <laughs> 왜냐면 백종원 형님이 굉장히 완전 츤데레 애정 인간미가 어마어마한, 아직도 골목식당에 나온 그분들 아직도 다 챙기시고
오, 츤데레. 완전 츤데레. 그리고 이제 연예인으로 살면서 가장 힘든 점이 뭔가요?
사실 그렇게 힘든 점은 없어요. 고1, 고2 때부터 아르바이트 전단지부터 뭐 고깃집, 뭐 공장도 다니고 호프집 많이 해봤고 결국 어떤 직업이든 다 힘들어요.
아, 맞아.
내가 하는 게 가장 힘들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굉장히 행복해요.
맞아, 맞아.
그래서 이 행복한 걸 오래 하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연예인으로서 이제 지친 모습, 우울하고 좌절하는 모습보다는 늘 즐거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제가 나오는 프로그램 보면은 그냥 편하게 웃고 그냥 아 김희철 저 또라이 새끼 이러고 잊으셔도 돼요. 여러분들 인생에 있어서 단 10초라도 즐겁게 해드렸다면 저는 그걸로.
오, 롤할 때랑 사뭇 다르시네요.
아, 롤은 너가 유미만 안 하면 내가
아니, 이제 하지 마세요. 그러면 악플 관련 질문인데요. 아무래도 연예인의 직업 특성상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을 수는 없고 악플러들에게 악플도 많이 받을 것 같은데 대처를 어떻게 하시나요?
그 안에서 캐릭터인 김희철을 욕하는 거랑 별개의 문제죠. 인간 김희철을 욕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옛날부터 악플도 관심이다.
맞아요.
무플보단 악플. 저는 이 얘기에 단 한 번도 동의한 적이 없거든요. 악플러에 있어서 절대 용서를 안 한다고 생각을 한 게 제가 그때 악플러 고소하고 그랬을 때 다른 아이돌 분들, 배우분들 연락이 많이 왔는데 너무 고맙다고 절대 지지 말아달라고 한 게 제가 거기서 아 그래도 선처하겠습니다 해버리면은 거기까지 간 저도 되는 거고 그러면 너무 힘들어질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절대 용서 안 하고 그래도 제가 왜 멈추지 않고 끝까지 가느냐. 100명이 덤비든 1000명이 덤비든 오케이 알겠어. 대신 한 명은 닌 죽는 거야.
몇 명?
한 놈만 패!
변호사를 통해 허위사실과 모욕 등을 고소 고발을 통해 처벌받은 악플러들을 직접 만난 적이 있으신지, 그리고 만약에 만났다면 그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지 궁금합니다.
와, 이게 연락이 옵니다. 너무 보고 싶다, 반성하고 싶다. 부모님께서 연락이 왔다. 근데 여러분, 저도 아무리 악플러 죽이고 싶고 없애고 싶고 그래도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부모님 연락 왔다 뭐 그러면은 마음이 약해진단 말이에요.
네, 좀
안 돼, 약해지면 안 돼요. 절대 안 봅니다. 보면은 마음 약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친구가 쓴 거다. 사촌 동생이 와서 썼다. 이런 거 진짜 많이 와요. 아, 진짜 그럼 더 열받아요, 진짜. 악플러 참교육으로 유명하신데 혹시 반대로 본인이 써본 댓글 중 기억에 남는 댓글이 있을까요?
저 때는 천리안 나오누리 유닛 할 때라서
슈퍼주니어 활동 곡 중 제일 좋았던 베스트 3.
뭐 일단 당연히 뭐 쏘리 쏘리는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아, 쏘리. 저 프랑스에서 유학 중이었을 때인데 쏘리 쏘리 아는 애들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저는 그 전에 쏘리 쏘리 전에 You라고 Cause I can't stop thinking about you 널 내 거로 만들 거야.
네, 이 노래 유명해요. 이런 사람도 있겠구나.
나에게서 다른 봐 너의 이상형 찾아봐 줄 그리고 역주행했으면 좋겠는 뭐 이런 개인적인 마음을 담아서 아마 처음 아이돌 트롯이었을 거예요.
네.
로꾸거라는 곡이 있습니다.
그 노래 알죠?
로꾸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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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말.
네. 네, 이거 다
이 로꾸꺼.
여동생이 있다면 소개시켜주고 싶은 슈주 멤버.
이 질문은 데뷔 초 때부터 늘 하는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굳이 소개를 해주자면 동해?
네.
예, 동해는 진짜 바른 사나이거든요.
네.
아, 재미없어 할래나? 왜냐면 내 동생이 나를 닮았다면 분명 무지하게 쳐놀러 다닐 거거든요. <laughs> 그러면 조금은 노는 거를 좋아하는 규현? 멤버들에게 여동생이 있을 때 소개시켜주고 싶은 멤버라고 물어봤을 때 김희철은 한 표도 안 나올 거든. 제가 <laughs> 사랑해요 김희철!
팬 중에서 제발 절대로 이러지 말았으면 좋겠다 하는 팬 행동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사실 이게 제 팬들은 이미 데뷔 초 때부터 저의 성향과 이런 걸 다 알고 계셔서 그런지 너무나도 클린하세요. 예를 들면 릴카 씨랑 방송하고 게임 방송하고 막 릴카 씨랑 싸우고 그래도 아유 릴카 언니 미안해요.
네. 진짜 그래요.
우리 희철 오빠가 생각이 없어서 저 오빠가 게임에 미쳐가지고.
네. 본인이 본인 말로 팬들 사이에서 천사라니까 저희는 그런 말 한 적 없습니다. 이런 댓글 달리더라고요.
정말 그랬니 니들?
네.
야, 내 별명이 천사야.
누가요?
나 원래 천사야, 천사 별명이.
오케이 김희철 너는 그런 애니까. 오케이 나는 이런 애고.
다 이해해주는 분들이다.
오케이 오빠 나 결혼해. 오케이 결혼해. 뭐 필요한 거 있어요? 뭐 영상 따줘. 따주고.
네.
사실 이 부분이 팬들한테 가장 고마운 부분이에요.
페이커 선수 연락처 받았는지 궁금해요.
아, 연락처가 있죠.
아,
연락처가 있죠. 제가
페이커랑 친추인 걸로 아는데 친추한 기분이 어떤가요? 부럽네요.
그 당시 때 이제 라디오스타에서 몇 번 섭외 전화가 왔을 때 아 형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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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페이커가 나온다길래 진짜 모든 걸 다 뒤로 하고 크리스마스 날 무조건 이건 해야 된다.
네네. 네. 이건 무조건 해야 된다.
그 대신 나랑 같이 이 페이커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수 있는 페이커를 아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
페이커다. 누구 나갔어요, 그때?
그래서 도티랑 같이 나갔죠. 도티가 MC로 나가서 그때 이제 페이커 선수를 만나서 저는 아직도 존댓말을 씁니다.
그러면, 네.
단 한 번도 같이 게임을 한 적이 없어요. 나의 스타니까.
아.
네.
희철님은 게임을 많이 좋아하시는데 가장 감명 깊게 한 게임 뭔가요? 왠지 와우일 것 같은데 아닌가요?
아, 이것도 옛날. 그러면 몇 개 얘기할 테니까 아는 게임에서 스탑을 해주세요.
네.
마성전설, 킹스밸리, 어스토니시아 스토리, 포가튼 사가, 창세기전.
그게 뭐야? 포같은 사저 창세기전 했어요.
창세기전 알아? 창세기전 2 그걸 알아? G스캐빈저, 흑태자, 이올린, 라시드의 이런 가슴 아픈 스토리를 알아요?
그 스토리는 어릴 때 봤었어요. 그리고 락은 창세기전 다음에.
아, 진짜 엄청 울었어요. 그 흑태자와 이올린의 이뤄질 수 없는 사랑, 이올린의 동생 라시드, 그리고 이올린의 또 친오빠와 흑태자와의 싸움, 거기서 기억을 되찾는 G스캐빈.
그 스토리를 중시하는 스타일.
그때는 그랬어요.
그래서 와우를 좋아하시나? 와우 스토리 진짜 재밌거든요.
와우는 제가 모든 RPG를, MMORPG를 해봤는데, 야, 이게 와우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와우 재밌어요.
뭐 키웠어요 처음 할 때?
그래서 저는 사실 아제로스 때부터 늦게 해가지고 저는 드레나이
어디? 얼라 새끼네.
호드 솔직히 웬만한 게임 다 하신 것 같고 하나만 꼽자면
네. 저는 리니지 1? 왜냐면은 제가 2000년도 초반에 친구들이랑 같이 리니지를 하는데 그때 처음으로 게임을 하면서 유대관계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아, 길드.
길드라는 시스템을 알았고, 라인을 알았고, 혈맹, 이 안에 또 다른 사회, 사기를 배우고 사기를 당하고 게임을 하면서 이렇게 사람을 만날 수가 있구나.
재밌어, 재밌어. 라인, 혈. 아, 맞아요. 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끈끈하지 않아요, 은근?
완전 맞아.
네, 뭔가 전우애 같은 거 있어요.
그래서 그때 리니지 1부터 리니지 2 하고 그러면서 저는 이 정모, 현모라고 하죠.
네.
저는 이거를 주기적으로 했었어요.
음.
사람들이랑 만나고 모이는 걸.
연예인 롤 세계에서 본인의 위상은
이건 저는 너무 아니 돌아버리겠네.
너무 못하셔서 위상이 없을 거예요.
이거는 연예인 게임 대표 이꼴 접니다. 대한민국 프로게이머라는 거를 어찌 보면은 자리를 잡게 만든 게 임요환 형이라면 세계적으로 널리 알린 거는 페이커 선수라고 저는 봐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연예계의 어떤 게임 좋아하는 이 위상으로 저를 감히 따지자면 임요환 플러스 페이커예요.
오, 되게 겸손하진 않으시네요.
임요환 형은 서태지와 아이들 느낌인 거야.
음, 네.
프로게이머 문화를 만들고 전 세계로 알리고 한국을 알린 페이커, BTS 저는 연예계에서 저의 위상은 임요환 더하기 페이커다.
6번 하하님, 정준하님 열심히 롤하는데 실버 찍을 수 있을까요?
아, 맞다. 하하 형이랑 준하 형이 지금 롤 bottom 듀오 하고 있는데 굉장히 전 존경스러워요. 끊임없이 도전을 한다는 게 진짜 현생 무한 도전하고 있는 거거든요, 두 형들이.
그 두 분의 실력을 조금 평가하자면?
아, 거의 릴카 둘 bottom 보내는 느낌입니다.
그렇게 잘해요?
<laughs> 돌아버리겠네.
가장 재밌게 본 애니메이션.
아, 뭐 옛날 것까지 다 얘기하자면 바람의 검심이라는 루로우니 켄신, 그게 많은 게 있지만 저는 추억편이라고 했어요.
헉, 켄신.
추억편이 진짜 눈물 버튼입니다. 전 사실 그 루로우니 켄신에서도 야이코 같은 캐릭 진짜 싫어하거든요. 앵앵거리고. 저는
좀 무게감 있는 캐릭터 좋아하시네.
거기 여자 주인공, 저는 히로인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카오루였나?
카오루 완전 싫어요. 란마의 주인공 세나 너무 싫어요.
네.
란마, 여러분, 란마는 샴푸가 주인공이에요. 샴푸가 제 이상형입니다. 제일 좋아하는 남자 캐릭터 생각하고 있어봐요. 애니메이션 중에 애니는 나는 샴푸 진짜 최고의 캐릭터.
전 최근에 나 혼자 레벨업이라는 웹툰 아시나요?
어? 뭔지 알아요?
그 성진우 좋아합니다.
어? 성진우 형님 다 포기하지 마 또 다른 모습으로.
아니요, 라이즈 일어나라. 라이즈. 남에게 추천하고 싶은 애니메이션.
일단 애니메이션을 모르는 분들도 무난하게 보실 수 있는 거는, 아 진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바람의 검심, 바람의 검심은 진짜 명작이에요.
네. 최근에 재밌게 본 애니메이션은?
아, 귀멸의 칼날 봤어요? 왜냐 귀멸의 칼날 좀 시도해보다가 이게 확실히 나의 어릴 때의 느낌이랑은 좀 다른 거예요.
요즘.
그리고 일단 내가 좋아하는 미소년이 안 나와. 전 약간 앵앵거리는 주인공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 나루토 봤죠.
나루토 봤어요? 전 나루토에서도 나루토 사스케 굉장히 싫어합니다.
저 사스케 싫어하고 이타치 좋아합니다.
와, 진짜 완전이야.
이타치가 멋있어.
와.
희철님 개인에 대한 질문이거든요.
아, 좋습니다.
어쩔 수 없이 우울해지는 순간이 오면 어떻게 극복해내나요?
우울할 때는 다행인 건지 모르겠지만 주변에 좋은 동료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 뭐 릴카 씨도 그렇지만 우리 최군, 사적으로도 최군이가 제 멘탈 케어를 진짜 많이 해줬어요. 뭐 안 좋은 일들, 동생들이나 어떠한 상황들, 주변 누군가의 일들이 있어서 너무 힘들어서 집에 있을 때 최군이가 집에 와줘서 진짜 저랑 계속 같이 있어주고, 혼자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서 그냥 소주 먹고 있으면 형님 어디십니까 해서 방송 끄고 와줘가지고 진짜 고마운 동생이에요. 당연히 뭐 우리 멤버들, 뭐 주변 동료들은 당연히 너무 고마운데 우리 우람이가 제 멘탈 케어를 굉장히 많이 해줬어요.
훈훈하네요. 지금까지 사건 사고 없이 연예계 활동하는 그 비결이 뭔지, 현재 연예계 생활과 김희철 씨의 생활에 대해 얼마나 만족하면서 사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뭐 일단 굉장히 만족하며 살고 있고요.
네.
저보다 더 잘 지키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저는 딱 은퇴할 거리만 하지 말자, 전 이거고, 그것만 요 한 끈만 지키고 살았는데 운이 굉장히 좋은 케이스고.
제가 들었던 썰 중에 그 운전 아예 그냥 차를 없애셨다.
제가 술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해가지고 차를 이제 처분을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요즘 이제 조용조용 왔다 갔다 다닐 때 필요한 이제 또 우리 은혁 씨가 굿모닝이라고 타는데 그걸 옛날부터 엄청 추천을 했어요.
그때만 쓰시는. 네. 네.
모닝이나 그 레이나 조그맣고 예쁜 차들 많더라고요.
네.
뭐 스파크도 그렇고 하나 살까 하나 살까 하고 있는데 꼭 하나 살까 할 때마다 주변에서 그 차를 판 게 너무 존경합니다.
주차하기 좋은 차들.
너무 대단합니다. 이래서 현대 기아 매장 갈라 그러다가 예. 진짜 어떻게 그렇게 차 없이 다닐 수 있어요. 정말 존경합니다.
아, 예.
예. <laughs> 돌아버리겠네. 10분 남았네.
MBTI가 어떻게 되세요?
이런 걸 안 해봤어요.
아, 진짜요?
저 안 그래도 어떤 방송에서 MBTI 얘기 나와서 MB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네.
그 전 대통령님 반갑습니다 여러분, 바쁜 벌꿀 뭐 이런 거 하고 뭐 요즘 뭐 여러분 요즘 많이 이제 가을이 왔지요. 예전에 많이 이런 거를 또 시리즈로 하고 했었죠.
이건 MBTI에서 이렇게.
네, MBTI 한번 물어봤다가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아, 근데 잘하신다. MBTI는 넘어갑시다, 그럼. 궁금한 게 많지만 이거 팬분인 것 같아요. 아이디가 남편 몰래 희님 덕질중님이세요.
이분 되게 유명한 팬분이에요.
아, 진짜요?
저랑 게임도 진짜 많이 했고 게임을 진짜 좋아하고 제가 하는 게임 저랑 같은 길드 문파였고 심지어 자기의 존재가 알려지면 안 된대요.
아, 진짜 잘 골랐다, 저. 네. 네네. 네. 네.
남편한테 <laughs> 걸리면 안 된대요.
램프의 요정 지니가 희철님에게 나타나서 소원 3가지를 이룰 수 있다면 어떤 소원을 빌 것 같나요?
일단 제가 좀 더 천천히 늙어갔으면 좋겠는 게 하나랑 너무 현실적이지.
네.
두 번째 소원은 저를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또 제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아프지 않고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는 게 두 번째 소원이고, 세 번째 소원은 저를 싫어하고 비난하고 욕하고 악플 달고 또 제가 싫어하고 미워하는 모든 사람들이 평생 고통받길.
네.
<laughs> 너무 왜 뭐 난 이런 얘기하면 안 되냐?
아, 저 너무 좋은데요?
야, 난 뭐 악플러한테 악플 달면 안 되냐?
아, 너무 좋은데? 아, 저 약간 방송에서 세게 말 못하니까 안 좋은 애들 있으면 평생 레고 밟고 평생 문지방 찌고
아, 너무 아파 레고.
그리고 발가락 사이에 모기 물리고 그리고 모든 시험 1점 차이로 떨어지고 소개팅 나가면 무조건 장염 걸리고 이런 거 걸거든요.
으아! 너무 가려.
그런 맥락인 것 같아요.
그 정도면 나보다 더 악마 아니냐?
마지막 마무리로 이제 꼭 어떻게 알고 해외 팬분들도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더라고요.
그러게.
네, 그래서 이 영상은 영어 자막 한 번도 안 달아봤는데 달까도 생각 중이에요. 왜냐면 팬분들이 네, 이제 해외 팬분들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So sweet. 그럼 너무 너무 감사하죠. 영어 자막까지 달아주시면.
네. 역시 우주 대스타라서 그런지. 그래서 마지막으로 역시 그래도 팬분들에게 한마디 하면서 마무리를 <laughs> 할까요?
코로나 때문에 팬분들이랑 가까이 하지 못한 지가 거의 2년이 다 돼가는데 사실 지금 우리 모두가 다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앞으로 어떤 곳에서 어떠한 활동을 하건 적어도 우리 팬분들, 우리 꽃잎분들이 어디 가서 나 그래도 김희철 방송 보는데, 나 김희철 팬인데, 김희철 음악 듣는데라고 했을 때 야, 그 새끼 걸 왜 보냐 이런 얘기는 안 듣게 제가 재밌고 유쾌하게 건강하게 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 팬분들이 원하는 거는 술 줄이는 거예요.
건강.
건강.
네.
오케이, 오빠, 네가 뭐 여자를 만나건 남자를 만나건 뭐 쳐놀건 게임을 하건 애니메이션을 보건 오빠 인생이니까 됐고, 일단 술은 줄이자.
건강이라.
오빠 건강해라.
거의 가족인데.
진짜 너무 고마워요. 진짜 우리 팬분들, 저도 건강 챙길 테니까 여러분들도 더 건강 챙기시고 늘 웃을 일 있길 바랄게요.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고맙습니다.
야, 이렇게 하는 게 맞냐?
네, 맞아요.
<laughs> 아씨, 이랬는데 녹화 안 눌리면 진짜 웃기겠다.
너무 잘하셨는데 너무 재밌는데?